며느리네 김장 500포기 시어머니 혼자 담갔습니다. 저는 김정순 71세입니다. 10월 말 며느리한테 전화 왔어요.
어머님, 올해 김장 부탁드려도 될까요?
얼마나 필요한데?
500포기만요. 우리 가족 먹을 거랑 친정 드릴 거, 친구들 나눠줄 거 해서요.
500포기는 너무 많지 않니?
어머님이 김장 제일 잘하시잖아요. 올해만 부탁드려요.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11월 초부터 준비했어요. 배추 500포기 주문했습니다. 집 마당 가득 혼자 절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종일 소금물 뿌리고 뒤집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어요. 며느리한테 전화했습니다. 며느아, 너무 힘든데 좀 도와줄 수 있니?
어머님, 저 요가 수업 있어요. 주말에 갈게요.
주말 안 왔습니다. 3일 밤낮 배추 절였어요. 양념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무 깎고 파 썰고 고춧가루 버무리고 손에 물집 생겼습니다. 허리는 펴지지도 않았어요. 혼자서 일주일 밤낮 작업했습니다. 500포기 완성했어요. 며느리한테 연락했습니다. 가져가렴.
어머님 대박! 인스타에 올려도 돼요?
며느리가 왔어요. 사진부터 찍더군요.
우리 시어머니가 손수 담가주신 김치. 대박 맛있어요. 샵 시어머니 표김치 샵 수제김장 샵 500포기.
450포기 트럭에 실어갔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말했어요.
어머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정 엄마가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친정에 얼마나 가져가는데?
200포기요. 친정 식구들이랑 엄마 친구분들 드릴 거예요.
200포기를 친정에? 그럼 너희 먹을 건?
150포기요. 나머지 100포기는 제 친구들 나눠줄 거예요.
제 몫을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 집 김장은?
어머님 혼자 사시는데 50포기면 충분하시죠?
일주일 밤낮 500포기 담갔는데 제 몫은 50포기. 며느리 친정은 200포기. 며느리 친구들은 100포기. 그럼 비용은?
어머님이 해주신 거잖아요. 돈은 무슨요?
배추값, 양념값, 일주일 노동. 계산해보니 200만 원 넘었어요. 며느리 인스타 봤습니다.
시어머니 덕분에 올해 김장 완료 친구들한테 나눠주니까 다들 부러워해요. 샵 김장 선물 샵 인기 폭발.
여러분, 며느리의 부탁 조심하세요. 특히 어머님이 제일 잘하시잖아요. 이 말 뒤엔 착취가 있습니다. 김정순 씨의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